아, 대표님이 알려주신 거예요? 캐비티 왁스?
이게 이제 작업하고 나서
네.
이제 손에 안 닿는 데는 이 노즐을 넣어가지고
네. 음.
작업을 하는 거야. 그래서 녹이 안 생기게끔.
음. 액체로 분사되는 거예요?
이거는 지금 현재 상태는 액체고 이게 굳으면 고체가 돼.
네. 음.
이렇게.
아, 이거 뚜껑 따면 있는 그 고체가 된 것처럼요?
그렇지. 이따가 보여줄게.
네.
여기 지금 한 번 있고, 또 이런데 손 안 닿는 데 보면 여기가 이제 작업을 이렇게 했잖아.
네. 네.
이제 그쪽 안쪽에 최대한 집어넣어가지고 작업을 하는 거지.
음. 예, 뿌려놓으면 반영구적으로 가는 거죠?
그렇지.
반영구적으로 부식방청이 된다.
넣을 수 있는 데는 다 넣는 거지. 예. 요런 식으로 아유, 다 썼네. 사방팔방 나오게 되는 건데 지금 다 써버렸네.
아, 없어서 안 넣으면? 아, 360도로 분사가 된다고요?
이 끝에 노즐이 사방팔방 되고, 보면 이제 이렇게 고체화가 되는 거지.
음. 음.
이게 지금 액체인데 요 끝에 보면 이제 다 굳어 있잖아.
네.
요런 걸로 이제 코팅이 되는 거지.
음.
원래 용접하기 전에 용접 스프레이 따로 있어. 용접하기 전에는. 그 후에 용접하고 나서는 이걸 추가로 작업을 해주는 거지.
깔끔한 설명 감사합니다.
형은 참 핑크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<laughs> 고무장갑 같다니까 이거.
핑크색 LED도 하나.
<laughs> LED? 어디다 시게?
여기 목에다.
목에다가?
밑에 겨들어갈 때 공간이 안 나와가지고 불이 날 쏴.
<laughs> 짝꿍 모아주는 거예요?
응. 이따 또 찾으려면 귀찮으니까.
그거 제가 섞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?
또 찾으면 되지.
<laughs> 또 섞으면요?
또 찾으면 되지. 생각보다 쿨해. <laughs> 이렇게 막 이 새끼야.
바로 욕박을 거면서. <laughs> 윗 선반 거예요?
벨트류들 이제 고정하는 거. 그래서 토크값이 높은 볼트.
오, 역시 뒤털기 전문. 근데 금방금방 하시는데요? <laughs> 놀린 거 아니에요. <laughs>
아, 엉덩이가 너무 아파.
예?
엉덩이가 너무 아파.
지뢰밭이에요, 지뢰밭.
아, 지뢰밭이.
네. 네.
위에 다리 앞에 위에. 아, 다리 잘 다리. 이렇게 위에 맞춰.
마지막 3화의 주인공 우리 정혁이 형.
우리 정혁이라고 했지?
입술 꽉 깨물고
우리 정혁이.
우리 정혁이 형.
우리 정혁이요.
뒤에
네.
S2000왜?
응?
S2000왜?
부품이 안 와서.
아직도? 걔네들 말로는 12월부터 뭐 1월? 11월부터 1월?
응.
일을 안 한대.
에이.
슬프게 됐어. 팔자 편하게. 우리는 계속 1월인데. 넌 왜 누워있냐?
원래 유성이 잘 넣어.
나와! <laughs> 아니 나도 눈 있어.
이렇게 알려드리잖아요.
작다고 무시하지 마. 걸로 가.
혼숙 안 돼요. <laughs>
응? 아 혼수 안 된대.
알려드리면 편하잖아요, 형도.
뭐가 편해. 어차피 내가 다 하는데 지금. 문 달고 이거 세워놓으면 돼 일단. 맞춰놓은 거야. 그냥 손으로만 걸어놔.
아, 드디어 나가네. 이 차주님 맨날 전화했는데. 문 안 나요? 손잡이 맞나요? 이러고.
일본 애들이 일 안 하면 어떡해.
아니 늦게 와서 너무 늦게 와요.
야, 86 어떡할 거냐고. 하차가 안 와.
그러니까요. 아, 저 와도 정리할 데가 없는데.
지금 저거 한 달 넘었는데. 한 달이 뭐야. 거의 두 달 다 돼가지고.
그죠.
아씨.
저 MX-5는 또 언제 올라나?
S2000도 아직 안 온 거잖아요.
S2000은 <laughs> 얘기로 듣기론 얘네 일본에서 12월 말이랑 1월 초까지는 일을 안 했는데 1월 중순이나 말에 온다고 그러는데.
와우.
아니 되기만 하는 거예요.
내가 알려줄게.
쫄지 마 형.
쉽게 하는 거 알려줄게. 이 메인 커넥터들 있잖아. 큰 덩어리들. 걔네들 끼면은 자리가 다 나와. 커넥터들부터 끼다 보면은. 그리고 이제 남는 애들 가까운 데로 천천히 넣어보면은 답이 나오지.
전 먼저 한번 자리 읽어보고 커넥터 찾고 그렇게 가가지고 괜히 꽂았다가 안 맞아갖고 또 빼고 그 식 해보면 짜증나요.
많이 읽어라. 난 신경 안 써. 또 네가 혼나면 되지 뭐.
얘는 이쪽이 확실해.
저거부터 보자. 아, 빨리 폐기하는 거.
사진 좀 보여줘요.
보냈다고.
아 예. 내가 이쪽이고 이쪽이고 또 너가 이쪽이야.
아 진짜, 아 힘들어.
그러면
빨리 꽂아!
네가 문제네 항상.
아유.
아니 왜 보는 거야? 갈 데가 없잖아 여기밖에. 장이야!
아 진짜. 아우 큰질거려. 아우.
너무 깊게 넣으면은 페인트, 아니 페인트란다. 테이프 나중에 떼기 힘들어.
저희 오빠 하나 사줄까 해서. 유성씨 사준다니까 잃어버릴 것 같아, 자기.
있는 날 하고 보내. 큰 거여가지고 밖에서 하기에는 내가 봤을 때는
저 맨날 닦는 것만 나와요.
구워서 굽다가 중간에 뺄 것 같아.
아니, 실내 코팅제 도대체 얼마나 쓰는 거야?
두 통째면.
아, 저 형 때문에 테이프가 붙어.
어, 맞아. 테이프 안 붙어.
아, 요번에 안 했어.
일단 내일까지 마무리 해야
깜짝 놀랐다니까.
티구안은 그랬구나. 얼마나 기분 좋겠어. 보들보들.
아까 뺐던 핀 꼽아야 돼요?
꽂았어.
응. 아휴, 차주분 진짜 두 달 넘은 것 같은데. 부품 오는데 한 달이 넘었으니까.
한 달 넘어.
아, 진짜. 아우, 일본 차 쉽지 않아. 아, 젊음이 좋네. 발걸음이 가벼워.
빨리 집 가고 싶어요.
<laughs> 아, 그래서 빠른 거구나.
왜 집에 가게?
집에 가고 싶대.
집에 가고 싶어?
네, 아니요. 웃자고 한 말이군요.
마치 내가 여기다 수세미를 한번 긁는다면?
아, 주유구도 PPF지.
네.
뭘 아싸야.
야, 공주님 화내신다.
근데
펜다도 없다며.
아니, 그건 원래 없어.
더 가져와야겠다.
아이씨.